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세 사람 이상씩 인사하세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세 사람 이상씩 인사하세요. 네, 잘 오셨습니다. 하나님 은혜 아니면 못 왔습니다. 저도 어제 새벽에 갑자기 복통이 일어나면서 어, 그 설모를 계속했습니다. 밤새도록 쏟고 나니까 죽을 것 같더라고요. 새벽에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픈 거예요. 그래서 그, 그런 적 있으시죠? 그냥 한 자세로 누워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뒤치다거리다가 새벽녘에나 저도 잠이 들고 어제 아침 일찍 그래서 수련회에 누가 될까봐 병원에 갔더니 어, 장염이다. 입원을 하는 게 어떻겠냐라고 했는데 수련회만 아니면 저는 예전에 뭐라고 그랬었냐면 혼자 아, 나 그냥 이틀만 어디 가서 입원해서 누워있었으면 좋겠어 그랬는데 꿈이 이루어지는 순간 같았는데 수련회 때문에 안 된다고 하고 약만 받아서 왔습니다. 근데 감사하게도 어제 저녁부터 증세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수련회 때 또 이렇게 와서 함께 여러분 앞에 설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못하는 거예요. 네, 얼마든지 우리가 못 올 이유 진짜 많죠. 그래서 한번 솔직하게 손 들어보세요. 좀 못 올 이유가 있었는데 하나님 은혜로 왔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못 올 이유 있었는데 하나님 은혜로 돌파하게 하셨습니다. 예, 나머지 시간 남아서 오셨습니다. 예. 어쨌든 하나님의 예, 그런 허락하심이 우리 안에 다 있었던 거예요. 아멘이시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참새 다섯 마리가 두 아사리온에 팔리는데 그 한 마리가 땅에 떨어지는 것도 주님 허락하지 않으시면 될 수가 없다고 그랬어요. 우리가 여기까지 이렇게 온 것 다 주님의 은혜입니다. 불러주셨다는 것은 이미 허락하신 은혜가 있다는 것이고 우리 마음에 주님을 제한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멘. 네, 함께 하나님 말씀 요한복음 십일 장 십칠 절로 사십사 절인데요. 예, 네, 축복합니다. 제가 부럽지만 어, 어제 밤에 잠깐 생각을 해봤더니 이 청년들과 함께 사역한 지 지난달 십이월 달이 만 사 년 되는 때였습니다. 이천십사 년부터는 벌써 오 년이나 됐더라고요. 제가 청년 사역을 시작한 것은 어떤 계획이나 예상 속에 있는 게 아니었어요. 주일 예배 때 갑자기 오 년 전에 박목사님께서 부르시더니 너 한 달 뒤부터 청년부 맡아 그러셨어요. 그때 정말 군소리 한마디도 하지 않고 네? 네. 이렇게 올렸다 내린 거 한 번뿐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왔는데 어, 오 년이라는 시간이 결코 짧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한 달 만에 청소년 사역 정리하고 청년 사역 했는데 이렇게 오래 하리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청년 사역 올라오면서 좀 기대가 나름대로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전에 청소년 사역을 육 년 반 했거든요. 육 년 반 하면서 이 청소년들의 한계를 좀 많이 봤어요. 청소년들은 되게 뜨겁습니다. 여기 청소년에서 막 올라온 친구들이 있는데 청소년들은 뜨거워요. 굉장히 순수해요. 그리고 변화가 빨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지극히 감성적이에요. 아시죠? 청소년 시기 때 그러셨죠? 네. 철학자들이셨어요? 청소년 시기 때? 다 감성적이잖아요. 너무 감성적이에요. 지난주에 막 삼 층처럼 왔다 갔다 하던 애들이 오늘 교회를 안 나와요. 한 주 지나면. 막 한 달 만에 확확 변한 애들 때문에 굉장히 그것이 큰 스트레스가 컸고, 그러다 보니까 낭만도 잘하고, 근데 감성적인 게 굉장히 많아요. 어디 좀 갔다 왔다 그러면 나 선교사 하겠다, 신학교 가겠다, 막 이거 불 끄느라 더 힘들어요, 얘네는. 청소년 때 어떤 그런 한계를 느꼈고, 또 문제는 뭐냐? 뭔가 얘네를 급진적으로 헌신을 시키고 싶어도 학교가 있잖아요. 이 대한민국 학교는 예수님을 따라가기 정말 어렵게 만들어진 구조입니다. 어찌됐든 학교 구조가 어렵고, 학교보다 더 무서운 게 죄송한 얘기지만 부모님들이에요. 이 부모님들 치맛바람이 장난이 아니에요. 교회에서 신앙인인 것 같지만 뚜껑 딱 열어보면 신앙보다 공부가 더 중요해요. 교회 열심히 다닌다는 아이들 집안 애들이 훨씬 더 상처가 많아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많은 것들을 깨닫게 됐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제 청년 사역을 시작한다 그러니까 나름 기대가 어, 있었죠. 왜냐하면 청년들은 그래도 이 모든 것에서 벗어난 매일 것이 없는 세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급진적이고 조금 더 열정적인 헌신이 가능한 세대라고 생각을 했죠. 그러나 제 생각 같았을까요? 생각 같았을까요? 예, 제 생각 같지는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라 끝까지 들어보세요. 생각 같지 않았는데 잘하다가요, 이상하리만치 중요한 시간에, 중요한 순간에 뭔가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헌신해야 될 때 헌신하지 못하고, 이렇게 나아가야 될 때 나아가지 못하고, 잘 가요. 또 어떤 순간에 탁 걸려서 넘어지고 탁 멈추고 뭔가 문제가 생기더라는 거죠. 분명히 나이가 들어가면서 감정을 다스릴 수 있는 의연함이 생겨나고, 생각할 줄 아는 지성이 있고, 무언가 진지함도 있고, 세상에서 더럽고 치사한 거 다 맛봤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고개 끄덕이면서 넘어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중요한 순간에 무언가 걸려서 돌파가 일어나지 않는 것들을 제가 보면서 왜 이럴까 왜 이럴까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거두절미하고 그 문제들을 가만히 보니까 외적인 문제가 아니라 내면의 문제들이 굉장히 많더라는 거예요. 청년 시기 때 새롭게 생겨난 내면의 문제가 아니라 어릴 때부터 형성돼 왔고 청소년기를 거치면서 형성되어 온 것들이 그 안에서 다뤄지지가 않은 것이죠. 내면의 문제가 오랫동안 처리되질 않으니까 굳어지고 뿌리가 박히기 시작하면서 이것이 이 사람의 삶을 결정적인 순간에 붙든다는 것을 조금씩 깨달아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음식물 쓰레기 집안에 계속 두면 어떻게 되죠? 아무것도 안 드시고 사세요? 음식물 쓰레기 그냥 두면 어떻게 돼요? 썩죠? 썩기 시작하면 뭐가 꼬여요? 벌레가 꼬이고 병균이 꼬여요. 음식물 쓰레기 그냥 집에 두시는 분 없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마음에 있는 어떤 상처나 사연들이나 화들을 진리 안에서 해결하지 못한 채로 그냥 둬버리면 이게 굳어지고 뿌리가 박혀서 따라하겠습니다. 견고한 진이 된다. 견고한 진이 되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의 생명에 오셔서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그 영적인 사건들을 우리가 취하면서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데 항상 그 영역에서 걸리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상처와 화들이 우리 마음에 처리되지 않고 쌓이면 쓴뿌리가 되고요. 용서치 않게 되는 악독한 마음을 갖게 되고요. 쉽게 거절감을 느끼고 열등감에 괴로워하는 인생들이 됩니다. 이것 외에 수많은 열매들이 있죠. 결국 이것이 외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쓴뿌리가 있고 열등감 있고 거절감 있고 이렇게 되면요. 관계가 수월할까요? 자꾸 막힐까요? 사람들과의 관계가 막혀요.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해도 주님께로부터는 선하고 깨끗한 동기로 하는 게 아니라 열등감이나 비교의식이나 칭찬받고자 하는 욕구로 일하게 돼요. 그럼 나중에 분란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백 퍼센트 문제가 생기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응답하지 못하게 되고 살아가면서도 건강한 정체성이 없는 거죠. 늘. 여러분, 우리는 죄인이에요. 그렇죠? 근데 그 죄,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죄인은 죄에 짓눌려 죽을 죄인이 아니라 죄를 깨닫는 순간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자유케 된 용서받은 죄인이에요. 우리가 죄인임을 깨닫는 건 성경에 굉장히 큰 은혜라고 얘기해요. 이것은 능력이라고 말해요. 근데 우리는 거기까지 못 가. 잘못된 정체성을 갖고 있어서 어떻게 되죠? 그냥 죽일 죄인이에요. 죽여, 죽여 이러고 있어. 하나님이 하신 약속들은 바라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사랑해야 될 내가 있고 미워해야 될 내가 있는데 나는 무조건 미워 그냥. 이렇게 돼버리는 것이죠. 우리의 신앙 안에서 일어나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다 이런 데서 기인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예, 항상 이런 부분에서 걸려요. 정말 무서운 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원하지만 자꾸 이런 견고한 진들로 인해서 무너짐을 자꾸 경험해요. 여러분, 견고한 진 뒤에는 죄가 있습니다. 열등감이 있고요, 비교의식이 있고요, 이런 데 뒤에는 항상 죄가 있어요. 죄를 저질러요. 그렇게 무너짐을 경험할 때마다 우리 안에 정말 무서운 것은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상실되어져 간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꾸 넘어지고 은혜 받아도 자꾸 안 돼요. 그러면 수련회 와도 기대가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되게 돼 있죠. 아니, 표정 아닌 척 하는 사람 있는데 저한테 몇 명이나 그렇게 상담 받았잖아요? 가봤자 또 그럴 텐데 이런 사람 있었잖아요? 예? 이렇게 된다고요. 하나님을 자기 수준에 딱 제한을 해요. 내가 어릴 때부터 했는데 해도 안 되더라. 그러니까 결론은 뭐예요? 또 가도 소용없다. 이런 결론이 나는 거예요. 이 말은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을 기만하는 것이다. 모세를 하나님 부르실 때 모세가 뭐라고 그랬죠? 못해요. 혀가 둔해요. 보낼 자를 보내소서 계속 뺐죠. 그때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너 혀가 둔하다고? 네 혓바닥 누가 만들었냐? 너를 누가 만들었냐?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모세는 뭐예요? 나는 이렇게 비참하기 때문에, 난 이렇게 능력 없기 때문에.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도 별 수 없어요. 그 속으로 들어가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no를 바라셨다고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의 경험으로 자꾸 넘어지니까, 자꾸 쓰러지니까 하나님을 딱 제한하는 거죠. 또 가봤자 소용없어. 은혜 받았다 또 넘어질 걸. 따라하겠습니다. 그것도 믿음이다. 그것도 믿음이에요. 은혜 받았자 넘어진다. 가봤자 소용없다. 이건 뭐예요? 이것도 믿음이에요, 여러분. 추측이 아니잖아요. 그 믿음이 여러분 믿음대로 될 거예요. 여러분 믿는 대로 될 거라고요. 넘어질 거라고 믿는 사람은 넘어지고 말 거예요. 그러나 오늘 하나님, 여러분 수련회 들어봤고 은혜도 받아봤지만, 그러나 비록 넘어졌지만 하나님 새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새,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습니다라는 그 새로운 하나님을 향한 신뢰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하는 것입니다. 원수는 너무 잘 알죠. 우리의 낭만, 열등감, 좌절, 우리가 어느 영역에서 정확하게 무너지는지 잘 알아요. 돈이랑 돈에 욕심 없는 사람, 원수가 돈 갖고 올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좌절 잘하는 사람한테 정확히 좌절 갖다 넘어져요. 여러분, 원수가 여러분 넘어뜨리는 영역이 다양해요? 아니면 몇 가지예요? 아, 물론 다양해요. 알고 있어요. 그러나 치명적으로 넘어뜨리는 거 몇 가지예요? 소수죠? 몇 가지 안 돼요. 치명적으로 넘어뜨리는 영역 몇 가지 안 된단 말이에요. 그걸 원수 너무 잘 알아요. 그래서 결국은 자포자기에 이르게 만들고 이도 저도 아닌 자리에 주저앉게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나자니 찝찝하고 하나님을 찾자니 부담스러워. 이상한 자리에 가서 우리를 앉혀놓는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찾지도 않아요. 그렇다고 교회를 떠나지도 않아요. 또 이런 얘기 듣는다. 그래, 나는 쿨하게 이제 떠나겠어. 그 얘기가 아니라 여러분, 주님께 나아가셔야 됩니다. 아멘.
성경에 보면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제자들에게 아이를 데리고 왔는데 못 고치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예수님이 이 아이가 어떻게 됐느냐? 왜 이렇게 됐느냐? 라고 할 때 아버지가 증세를 말하면서 뭐라고 하죠? 따라하겠습니다. 할 수 있으면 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이건 믿음이에요? 아니, 푸념이에요. 푸념이죠. 왜일까요? 여러 군데를 다 다녀봤는데 못 고쳤어요. 자꾸 해도 안 되니까 마음에 믿음이 점점 사그러져 들어져 가죠. 푸념만 남아요. 말씀드렸잖아요. 이도 저도 아닌 거예요. 그렇다고 안 고칠 거예요? 안 고칠 것도 아닌데 믿지도 않아. 그렇죠? 이런 이상한 자리에 가서 앉아있는 거예요. 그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 믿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가 뭐라고 울면서 얘기하죠? 주여, 주여, 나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했어요. 나의 믿음 없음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여러분, 믿음이 없으면 포기해야 될까요? 믿음을 구해야 될까요? 믿음을 구해야 됩니다. 믿음이 안 생기면 포기할 게 아니에요. 히브리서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죠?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라는 말은 원어에 보면 믿음의 창시자예요. 믿음을 만드시는 분이래요. 그럼 믿음 누구에게 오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거예요. 은혜를 따라 하나님께로부터 믿음이 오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 믿음을 주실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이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으면 못 나간다고요, 주께. 아멘. 주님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실 줄 믿으십시오. 이 수련회를 통해 영적 돌파가 일어나게 하실 줄 믿으십시오. 우리가 내면은 성장하지 않은 채로 외형적인 경험과 연륜들만 쌓아져가면 어떻게 되느냐? 겉사람은 굉장히 강해지는데 속사람은 날로 약해져 가게 돼 있어요. 속사람은 영적 아이예요. 상처와 열등감과 거절감과 좌절로 가득 차 있어요. 근데 겉에는 내가 막 어? 청년의, 청년 공동체에서 임원을 맡고 있고 많은 일을 하고 있고 리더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겉사람은 강해요. 근데 속사람은 열등감, 좌절 이런 것들로 가득해요. 그러니까 뒤에 있는 은밀한 곳에서는 자꾸 범죄할 뿐만이 아니라 사역하면서도 문제가 생기고 하면서 내가 점점 주님 앞에 충만해져 가는 것이 아니라 점점 쇠잔해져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되면 우리도 무너질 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사역의 승리가 아니라 주님의 형상대로 변화되는 거예요. 아멘? 근데 그 변화가 어려워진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을 보세요. 나사로가 아프다고 해서 주님이 와서 고쳐주시길 바랬지만 주님은 오늘 다 읽지 않았지만 의도적으로 늦게 가셨습니다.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 만에 베다니에 도착하셨어요. 한마디로 예수님이 오셔서 고쳐주기를 바랬던 기대가 어긋난 거죠. 이제는 고칠 수가 없어요. 왜일까요? 죽었으니까. 죽으면 고칠 수가 없는 거예요. 죽으면 살려야만 하는 거예요. 그때 마르다가 주님 앞에 이중적인 고백을 합니다. 어정쩡한 위치에 서서. 어정쩡한 게 제일 나쁜 거예요. 어정쩡하면 아무 역사가 일어날 수 없어요. 마르다 뭐라고 그랬죠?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죠? 주님은 하실 수 있어요. 이미 죽었지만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 아나이다. 굉장히 믿음 있는 것 같죠? 그런데 막상 예수님이 돌문을 옮겨라. 그러니까 마르다가 뭐라 그러죠? 하지 마세요. 죽은 지 나흘 됐어요. 썩어서 냄새나요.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아버지께 구하면 다 해주신다고 얘기해놓고 뒤에 와서는 또 뭐래요? 썩었으니까 하지 말래요. 냄새난대요. 자, 이것은 믿음이에요? 여러분, 믿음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역사가 일어날 수 없는 믿음입니다. 푸념 수준이에요. 이거는 그냥 희망 수준이란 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이런 희망 수준에서 머물지 않기를 바라요. 좋은 강사님 오셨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은혜 좀 끼쳐봐. 쭉 기대고 앉는다고 은혜가 끼쳐질까요? 예수님이 직접 오셔도 안 됩니다. 우리가 정말 갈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서기를 바라요. 아멘. 그때 주님 뭐라고 그러시죠? 따라하겠습니다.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아멘. 우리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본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말씀하시죠. 나사로야 나오라. 그때 죽어서 이미 부패가 시작돼서 냄새나던 나사로가 새로운 생명을 입고 다시 살아나서 나옵니다. 성경에 보면 그가 수족을 붕대로 이렇게 동인 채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막 칭칭칭칭 감았어요, 시체를. 붕대로 동이고 얼굴도 수건에 쌓여 있었대요. 시체 모습 그대로 미라처럼 나온 거죠. 그때 주님 뭐라 그러세요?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이게 뭘까요? 칭칭 감겨있는 이것들은 죽음의 잔재들이에요. 이미 살았지만 여러분 죽음의 흔적들이 감겨 있었죠. 네. 몸은 새 것이 되었지만 아마 붕대에는 썩은 그 썩은 물들이 묻어 있을 수도 있어요. 얼룩덜룩하게. 여러분, 그러나 이것은 산자에게 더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산자에게는 더 이상 필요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 뭐라고 하셨죠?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여러분, 이번 수련회는 첫째로 무덤 안에서 잠자던 자들, 죽었던 자들이 예수님의 음성 듣고 깨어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살아났다 할지라도 아직까지 죽음의 잔재들을 칭칭 감고 있는 자들을 풀어놓아 다니게 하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주님이 그 일을 하실 거예요. 그럼 믿으시죠? 예. 우리가 이 수련회를 시작하면서 반드시 우리 안에 선행돼야 되는 거 있습니다. 이것만 나누고 마치겠습니다. 첫째, 따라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무덤 문을 열어라. 예, 나사로가 살아나기 위해 제일 먼저 무덤의 문이 열렸어야 돼요. 이 무덤 문이 뭘까요? 우리의 마음의 문이죠. 마음의 문이 열리지 않으면 죽어있는 내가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나는 이 안에 있는 나잖아요.
이게 나오려면, 죽어있는 이것이 나오려면 우리의 무덤의 문이 열려야 됩니다. 해도 안 된다는 생각, 어차피 은혜 받아야 또 무너질 것이라는 잘못된 믿음 버리세요. 그것도 믿음이라고요. 알겠습니까? 주님을 신뢰하기로 결정하세요. 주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 마음의 무덤의 문을 여세요. 그럼 주님이 여러분에게 말씀하실 거예요. 깨어라, 어두운 내 무덤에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두 번째, 진실하세요. 많은 경험, 많은 체험 여러분 안에 있으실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해 있는 것 같고 내가 순장이고 내가 사역자고 여러 위치에 있을 수 있겠지만 실제 내면에서 여전히 울고 있는 어린아이 같은 내 모습, 있는 그대로 말씀 앞에서 성령, 성령 하나님 앞에서 직시하시고 내가 이러한 모습임을 발견하는, 빛나 같은 어린아이다 내가, 그것을 발견하는 그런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도하세요. 계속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님, 여러분 더 이상 우리 안에 구원을 받았느냐 안 받았느냐라는 문제로 죽을 때까지 씨름하는 일은 없기를 바랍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미 살아났는데 풀어놓아 다니지를 못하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이해가세요? 물론 여기 거듭나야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오늘 죽음에서 예수님 음성 듣고 살아나길 바랍니다. 그러나 살아났지만 사라지지 않고 생명을 누리지 못하는 그것, 칭칭 갖고 있, 감고 있는 그 죽음의 흔적들이 벗겨져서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증인으로 일어설 수 있는 귀한 시간 되도록 생명의 능력으로 살게 해달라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우리 한 번만 기도하고 싶은데요. 하나님 앞에 한번 기도할 때 하나님 믿음으로 내 마음의 무덤문을 엽니다. 해도 안 된다는 생각, 어차피 은혜 받아봤자 다 쏟아버릴 거라는 마귀가 주는 믿음, 그것을 철석같이 붙들고 살아가는 이 마음의 잘못된 믿음들을 무너뜨려 주시고 이 견고한 진들을 돌파시켜 주시고 주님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 믿음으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우리 주여 한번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